right now. 안녕하세요. 뮤지뱅크 1일 은행장 유진서 한이입니다. 오우. 네, 한이 씨 반갑습니다. 이티 딱 맞춰 오셨네요. 그럼요. 예금주 여러분 그리고 채민 씨. 오늘 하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한이 씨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우선 정말 설레고요. 지금 기분은 나1일 은행장이야. 너무 좋아. 네, 너무 좋습니다. 예금주분들도 너무 좋아해 주실 것 같은데요. 자, 그럼 1일 은행자 한니 씨만큼 특별한 오늘의 라인업 한번 같이 확인해 볼까요? 네, 먼저 환상적인 퍼포먼스 현 씨와 1년 8개월 만에 컴백하는 에버글로우 레트로 장르로 돌아온 예린 씨는 물론 매일 보고 싶은 스테이씨, 뉴진스, 이치엠 무대가 기다리고 있고요. 이어서 더보이즈의 스페셜 유닛과 지효 씨, 유노윤호 씨의 무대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예금주분들 모두 모두 놓치지 말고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그럼 저희는 8월 넷째 주 K-차트 1위 후보를 확인해 볼까요? 함께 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인터뷰 주인공은 바로 바로 컨셉장인 에버글로우입니다. 어서 오세요. 만에 더러한 에버글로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소리> 컴백에 기다려 쓰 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려요. 화이버. 끝난 칼굼무 맛집답게 이번에도 강렬한 퍼포먼스로 돌아오셨다고 들었는데요. 타이틀곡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이번 소개를 드리니까 더 궁금해지는데요 그럼 포인트 안무를 안 보고 넘어갈 수 없잖아요 아네 이번 슬레이의 포인트 희 <daí> 네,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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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당당함을 넘치는 에버글로우 무대 바로 만나보실 수 있나요? 네, 자, 오늘 챌린지 환전은 올여름 대세 썸머 퀸 권은비 씨가 참여해주셨는데요. 한희 씨, 오늘 환전 소스포 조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몰래 보고 왔는데요. 은비 씨와 그분은 할 말이도 필요 없어요. 눈빛만으로도 호흡이 촉촉히 도르고요. 야 말을 하지 않아도 통하는 사이 이두 분의 만남을 예금주분들께서 정말 반가워해 주실 것 같죠? 맞습니다. 궁금한 분들을 위해 바로 만나볼까요? 미지 뱅크 챌린지 환전 큐! 최민 씨, 네. 저 이렇게 일을 은행장하고 있는데 아직 좀 많이 떨린 것 같아요. 한희 씨, 괜찮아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마 이분들을 만나면 긴장이 좀 풀리실 것 같은데요. 한희 씨의 응원군단 뉴진스 여러분, 어서, 어서 오세요. 안녕. 두 셋! 안녕하세요 뷔진즈입니다. 뷔진즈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 오랜만이에요. 너무 오랜만이에요. 우리 안 반가워요. 봤던 그한 시간 동안 잘 지냈어요? 당연하죠 한희 네, 씨잘 너무 잘 지내줘. 보고 있었어요. 아, 그럼요. 너무 잘하던데요? <laughs> 네 좋습니다. 혜린 씨 오늘 한희 씨 진행 잘하고 있는 것 같나요? 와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잘합니다. 그렇다면 1 0 0점 만점 중에 몇 점? 음 빵점이요. 빵점이요 네? 네? 왜요? <laughs> 저 네? 네? 이 네? 는데요방안이요 네? 이 네? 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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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네? 네? 진 네? 여러분 오늘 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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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대 소개해볼까요? 네, 저희가 오늘 보여드릴 무대는요, 바로 ASAP인데요. 친구와 나지막게 되어야 하는 듯한 뉴진스 멤버들의 보컬이 굉장히 매력적인 곡이고요. 또 이번 앨범의 마지막 타 마지막 수록곡인 만큼 굉장히 저희 멤버들의 앞으로가 기대되는 곡입니다. 어부, 그럼 이번에 다니엘 씨 ASAP 곡의 포인트 안무 집어주세요 그럼요, ASAP의 포인트 안무는요, 저희가

아쉽지만 이번 주가 이번 활동의 마지막 주라고 들었는데요. 아 팬분들에게 굿바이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어, 오늘 마침 저희 데뷔한지 400일이거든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뜻깊게 기억될 것 같고 오늘 하루가 그리고 정말. 활동하는 내내 버니즈한테 너무 고마운 것도 많고 너무 친해진 것 같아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버니즈 사랑해요 오우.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뮤지씨 다음 무대 한번 소개해볼까요? 네 바로 스윗한 감성의 다크비분들의 무대 지금 뮤직, 뮤직... 큐 하니씨 <laughs> 이렇게 뮤직뱅크 한번 진행해보니까 어때요? 이 순간을 사진을 찍어서 영원히 기억하고 싶어요. 어 잠깐만요. 이거 설마 오늘 컴백하는 효연 씨의 픽처 무대 소개죠? 아 어, 눈치 빠르시네요. 와. 그리고 채민 씨. 네. 생방송 하다 보면 시원하고 달달한 거 생각나지 않아요? 그쵸. 생각나죠. 그렇다면 그 타이밍. 보기만 해도 청량하고 달콤한 무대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와 더보이즈의 스페셜 유닛과 이치 무대 소개까지 네, 하니씨 정말 공부 열심히 해오셨네요 <laughs> 그래서 빨리 만나볼까요? 네왕 하고 먹어버려 달콤한 이치 선배님들의 무대부터 만나볼까요? 뮤직 큐짱 큐. 이번엔 오늘의 1위 후보주 팀지오씨 스테이씨를 만나볼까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모두 1위 후보 정말 축하드리고요 먼저 1위 후보의 오른 소감 전해주세요 좋습니다. 그리고 지효 씨 지금 응원하고 있을요 트와이스 멤버분들에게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멤버들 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네. 이번엔 두팀 서로에게 가장 탐나는 매력이 있다면 뭘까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춤인데 춤이... 네, 이 따뜻한 분위기 그대로 두팀 서로 안무 챌린지 도전 다시 어떠실까요? 어, 좋아요. And you know that I can... 버블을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목소리> 뮤직 큐! <목소리> <그만해 뮤직비만> <뮤직비만> <목소리> <뮤직비만> <목소리> 네, 좋습니다. 두팀 정말 모두 훈훈합니다. 하지만, 1위 트로피는 하나죠. 두 팀의 1위 세리머니 공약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 저는 제가 매운 걸 굉장히 못 먹네. 어 과연 어느 팀의 1위 세리머니를 보이실 수 있을지 잠시 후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다음 무대 소개해 볼까요? 네. K 차트 1위 발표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한이 씨. 오늘 함께 1일 은행장으로 함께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재밌었어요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MC 역할 드디어 이렇게 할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 뮤직뱅크 스태프분들랑 최민 씨도 저절 너무 잘 챙겨주셔서 더더 더 재밌게 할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하니즈! 항상 저희 다섯 명 응원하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뉴진즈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도 오늘 하니 씨와 함께 되어서 정말 영광이었고요 네 저희는 이제 1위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스테이씨와 지오, 과연 이, 1위 누구는? 어 과연 1위는 누가 차지하게 될지 점수 공개해 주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릴까요? 네. 음악이 필요할 땐 생방송, 생방송 뮤직뱅크 뮤직 즐거운, 즐거운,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보내세요.